야, 야, 이게, 이게 안 나오는 거 아니야, 이게? 완전히 쫙 일자로 아주 쫙 있네. 예, 예, 예. 잘 보일라나, 이게? 박사님, 발견했어요. 잘 나올지 모르겠어요, 이게 지금. 백 퍼센트 호랑이 맞는데, 딱 아주 쭉쭉 아주 그만 돼 있네요, 일자로. 예. 보리밭이거든요, 이게 보리. 완전히 일자, 일자. 칠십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, 이거 지금. 예. 보이시죠? 요, 예. 계속 이렇게 푹푹이죠, 그죠? 자, 또 조짝으로 보세요. 계속 일자로 나 있죠? 아이고야, 이게 한 삼 주 넘었겠는데요, 이게. 여기서 요렇게 왔네요. 야, 이, 이 년 만에, 이 년 만입니다. 이 년 이게. 더 이상은 이 안 비네요. 예? 야.